생각나시는 게 있을까요?
소나무.
노래 소나무야 소나무야.
사철 부르는.
예. 글로 오십시오.
네.
글로. 소나무는 이제 우리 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라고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제 세대가 변하고 우리가 환경, 오늘도 뭐 주제가 보니까 큰 주제가 환경 쪽 같은데 환경이 자꾸 기후변화가 되면서 이 소나무들 침엽수 종류는 점점 쇠퇴의 길로 접어들고 있죠. 뭐 산불 나고 한번 불이 지나가면 이건 그대로 뭐 죽어버리니까 더군다나 산불도 자주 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동안은 좋아해 왔는데 이제는 점점 잊혀져 갈 것 같아요. 뭐 시대 흐름에 따라 어쩔 수 없죠. 근데 이 소나무는 우리가 그냥 소나무로도 많이 알고 있지만 여기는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게 이 솔방울. 솔방울이 아주 재밌는 현상이 있습니다. 솔방울. 솔방울이 지금 이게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데요.
음.
요 안에 이제 솔씨가 있겠죠. 씨. 씨가 처음에 달리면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저 위에 보시면 요 위에 보시면 이 나무 순 쪽에 파란 소나무 솔방울.
조그만 거.
예, 새파란 솔방울.
네. 아,
그 다음에 조금 밑에 내려가면은 좀 이렇게 벌어진 솔방울 보이죠?
음. 네.
그래서 새파란 거는 이제 올해 막 태어난 아기입니다. 아기.
아.
그래서 이 소나무 입장에서는 지금 아기를 아직 어리기 때문에 잔뜩 보호하고 보호색으로 녹색으로 딱 보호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어. 아.
그리고 요 밑에 벌어진 솔방울, 요건 작년에, 재작년에 태어난 솔방울입니다.
음.
재작년에.
음.
재작년에 태어나서 작년에 성숙이 돼가지고 너는 이제 독립할 때가 됐다, 여행 가거라 해서 솔방울의 그 인편이라고는 그 날개 같은 걸 쫙 벌려주고 바람이 불면 날려갈 수 있게 이렇게 열어준 거고요.
음. 어.
그리고 올해 이제 새로 생긴 이 솔방울은 아직 아기라 내년까지 자라야 돼요.
음. 음.
추운 겨울을 한번 지나고 내년에 가을쯤 되면 그때 성숙이 돼서 이 솔방울처럼 이렇게 쫙 이제 열립니다. 그러니까 이 나무들도 근본적인 성장 목적이 번식이거든요. 번식. 식물이나 곤충이나 마찬가지죠. 그러다 보니까 얘도 이제 성숙되기 전까지는 잘 보호하고 있다가 내년에 완전히 성숙이 되면 너는 이제 독립할 때가 됐다, 가거라 하고 미련 없이 독립을 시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도 그렇잖아요. 아기 때는 엄마가 엄청 보호를 해야 되죠. 막 시간만 되면 먹여야 되고 뭐 재워야 되고, 그러다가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뭐 취직시험 봐서 독립해, 애인이 생겨, 결혼해, 그러면 독립을 하게 되죠. 결국 뭐 똑같습니다. 식물이나 우리 사람이나. 근데 이제 이 멋진 소나무도 점점점 환경 변화 때문에 없어지고 있는 추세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선충이라는 그런 무서운 소나무 병이 있는데, 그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냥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, 산림청에서는 또 그걸 방지하려고 엄청난 자금을 써서 방제 작업을 하긴 합니다. 어쨌거나 이 소나무에도 솔방울 하나의 그런 우리 생활사가 담겨 있다는 것. 그런 시각에서 봐주시면 좋겠어요.